네, 안녕하세요. 위오의 문천식입니다. 자, 오늘 저희가 함께 볼 물건은요, 신길AK푸르지오라는 아파트입니다. 이미 뭐 분양이 대박이 났다고 해서 보러 왔는데 오늘 정말 좋은지 한번 다 같이 가보시.
어?
어? 어?
어?
야, 경진아, 어쩐 일이야?
아니, 아, 형님 무슨 일이세요 여기?
어? 아, 나 오늘 부동산 유튜브 찍으려고 요거 홍보하려고 왔지.
어? 우리 집인데?
에이, 무슨 말, 너 광진구 살잖아.
하나 더 했어요.
샀다고?
어?
에이, 말도 안 돼. 봐봐, 봐봐.
아, 이거 또 확인시켜 드려야 되나? 여기 보세요.
어, 진짜네. 어, 김경진.
김경, 제 동생이 김미진이에요.
야,
제 동생 거 제가 전매했어요.
양수인이네요. 어, 도장, 도장 찍었어.
네. 도장, 도장, 도장 있고, 예, 팔월 이십사일, 어, 어, 팔이, 팔이, 일이일육, 네, 십이월 이십육일.
어, 진짜 샀네. 맞네, 파리 맞네, 파리 맞네. 맞네, 맞네.
맞아요. 어, 김경진.
어, 진짜네.
아, 진짜라니까.
도장 찍었네, 이 양반.
아, 찍어, 찍어. 하, 하나 더 했어, 하나 더 했어.
아, 나 안 그래도 이거 인기 많다 그래가지고.
난리야, 지금.
근데 경진 씨, 봐봐.
네.
백 퍼센트 분양 완료.
아, 아, 이게 뭐냐면은 일반 사람들한테 분양되는 거는 시월 달에 완판이 됐고요.
없을까봐, 매물이. 네. 네.
회사 보유분, 그러니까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거 있잖아요.
음.
임직원들이라든가 브이아이피들이라든가 이렇게 어느 정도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갖고 있거든요.
네. 어, 알짜배기만 갖고 있잖아요.
그 알짜배기지.
경진 씨가 그거 샀구나. 층수가 그러면 경진 씨는?
십구 층.
아, 진짜 좋은 거네. 십구 층이면 위에 거.
로얄, 로얄. 와, 로얄.
그럼 진짜 경진 씨가 왜 샀는지 너무 궁금한데 거기 한번 해볼까요?
네. 예. 여기가 위치적으로 일단은 저 입지 제일 중요하잖아요.
예. 아, 중요하죠.
영등포역이 여기서 걸어서 한 십 분 정도.
맞아요. 그리고 그거 좀만 가면 여의도, 여의도 생활권 다 누릴 수 있고, 저는 또 여의도에서 이십 대를 불사른 사람이라서 이 동네 잘 알아요.
여의도. 네. 아. 네.
드디어 이십 년, 삼십 년 지나더니 재개발이 되기 시작했어요.
네. 아우, 여기 지금 뭐 힐스테이트 래미안 이 앞쪽에, 그러니까 여기 브랜드 아파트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같이 올라간다고요.
난리 났더라고. 네네. 아, 진짜.
그리고 여기 지금 신길 이동 있죠.
네네.
재개발 확정이 됐어요. 다 사인하고 있어요.
와.
그래서 여기가 이제 딱 아파트가 또 들어서잖아요.
어. 네.
어떻게 되겠어요? 같이 쫙 올라가는 거예요.
쫙 올라가는 거지.
그때 되면 이제 원자재가 오르겠지?
어.
그러면 엄청 분양가가 높겠지?
그렇지.
그러면 얘만 비싸겠어? 여기 다 뭐야? 같이 올라가는 거예요.
전세가도 올라가고 그러면 아파트 값 자체가 올라갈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사셨구나.
당연하죠. 그럼요. 거기다가 나중에 이제 제가 애를 이제 낳아야 될 거 아니야.
그렇지.
도림초, 대영초, 그다음에 대영고 다 걸어서 도보 되는 거예요, 여기.
어, 바로 앞에 있잖아. 어. 아, 초중고가 다 앞에 있는 이렇게.
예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. 제가 이거를 계획하게 된 게 이십오 년도에 소형주택에 대한 그 퍼센테이지 전체 물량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.
네. 아니, 갈수록 사람들은 일 인 가구가 많아지고 나 혼자 산다는데 그런 작은 아파트들은 거의 없다는 거예요?
예. 네. 그러니까 삼십사 평 이런 아파트들이 수익성이 좋으니까 많이 짓고, 이 소형 주택에 대해서는 잘 안 짓다 보니까 이게 희귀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예요.
네네. 어허.
희귀성은 뭐다?
어?
돈이다. 중요합니다.
이게 됩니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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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이거 이게 됩니다.
중요합니다. 어, 나는 또 그 요즘 아파트 뭐 순살 아파트다 보다 말이 많잖아요.
네. 아, 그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
네. 네네.
이 신길AK푸르지오가 지어질 때 당시에 순살 아파트 때문에 국가에서 엄청나게 까다롭게 관리 감독을 시켰어요.
네. 뉴스에 막 나오고 그랬거든.
그래서 이거 지을 때 기둥에 철근이 몇 개가 박혔는지 엑스레이로 막 찍고 난리도 났었어.
네. 아, 진짜.
그래서 이거는 주변에 부동산 요 하시는 그 사장님들이 아, 물건은 굉장히 튼튼하지, 어, 잘 졌지.
네. 네네. 잘 졌다고.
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게 왜 물량이 남았냐면 금리가 갑자기 중간에 고금리가 되면서 젊은 층들이 여기를 굉장히 수요가 많았어.
어. 음. 네.
그때 갑자기 다 덤벼들었다가 금리가 막 팔, 구 퍼센트 돼버리니까 이게 취소한 거야.
음. 아, 놔버렸구나, 이거를.
어, 거기다가 약간 이제 경기가 좀 안 좋아지다 보니까 지금 물건이 그나마 남은 건데 경기가 계속 나쁘겠어요?
네. 어, 좋아져야죠.
금리가 계속 높겠어요?
아예 바뀝니다.
그러다 보면 그때는 갖고 싶어도 못 갖는 거예요.
그러네요.
원래 그 물건이 나올 때는 뭐냐면 남들이 다 이렇게 부담스러워할 때인 거야.
어. 맞아요, 맞아요.
그럴 때 이걸 잡는 거예요.
오케이. 그럼 얼마나 좋은 아파트인지 진짜 들어가서 한번 보자고요. 가시죠.
가보시죠. 자신 있어요.
여긴 어딘가요? 네.
여기가 지금 신길AK푸르지오 다섯 개 동이 딱 만나는 정원입니다.
아, 뭐 사 층, 오 층에는 공중정원.
공중정원입니다. 여기 보세요.
아, 이거 너무 잘 해놨다.
그러니까 여기 지금 사 층에 사시는 분은 여기가 완전히 개인 정원인 거예요.
어, 그러네.
어, 여기서 저 꽃도 키우고 할 수 있겠죠, 어느 정도.
어, 아무 때나 나와서.
예, 테라스가 완전히 있는 거죠. 그리고 여기가 소형주택들은 대부분 이제 막 한 동, 두 동이잖아요.
어. 네네.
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감싸고 있는 듯한 이렇게 규모가 없는데 여기는 이제 다섯 개 동이에요.
음. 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셋, 넷, 다섯.
그래서 여기서 두 개 동은 오피스텔이고, 네, 나머지 세 개 동이 이제 공동주택 아파트인 거예요.
구십육 개 호수. 좀 작은 아파트라서 이백구십육 세대인데 그중에 경진 씨가 하나를 했고, 예, 이제 몇 개 안 남았다는 거예요?
네, 네. 예, 제가 여기 백사동. 안 남았어요. 회사 보유분이고, 여기 한번 보세요.
예.
제가 여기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 노을 질 때, 오늘은 이제 비가 와서 그렇지만 여기가 붉게 타올라요.
와. 네. 음. 아, 진짜.
여기가 너무 예쁜 거예요. 여기 딱 이렇게 있는데 하, 가슴이 막 물컹물컹해지는 거예요.
어. 어.
그만큼 이제 서울 시내에서 이렇게 탁 트여 있는 이 view가 별로 없잖아요.
네.
근데 여기만 탁 트여 있는 게 아니라 저 뒤도 탁 트여 있어.
맞아요, 맞아요. 그러네.
예, 그리고 이쪽 앞에도 북쪽으로도 트여 있어.
어, 동서남북 지금 어디도 시야를 가리는 데가 없어요.
다 트여 있어. 네. 그래서 아마 각박한 이런 그 아파트동, 요즘에 뭐 대단지 같은 경우에 너무 성냥갑처럼 돼 있잖아요.
음.
이렇게 보는 재미가 있고 뭔가 그런 어, 도시 생활하면서 느끼는 그런 건 좀 없을 것 같고.
음. 잘 졌네요.
잘 졌어요.
그리고 최 피디 보시면 놀이터도 있어요. 혹시나 아이 키우는 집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보면 귀여운 놀이터가 있어.
어. 아니 소형주택 단지에 이렇게, 이야, 없죠.
네. 놀이터 처음 봤어요. 보통 없어. 없어. 예.
보통 없어요. 그만큼 여기는 뭐냐면 가족이 함께 살 수 있는 소형주택이다.
그렇지.
예.
그리고 주변에 아이 키우는 세대가 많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실제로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다 있잖아요.
그렇죠. 그러니까.
예.
예, 그만큼 여기가 입지가 상당히 좋다는 거고요.
음.
그리고 외관만 딱 보더라도 완전히 아파트잖아요.
아니, 대우건설 푸르지오인데.
여기 여기 보세요. 여기 저 얼마나 저기 옆에 쫙 고급스럽게 외장도 뭐.
예.
어, 어, 골드 디테일.
푸르지오. 어우, 좋아.
골드 디테일 여기다가 아 색깔. 그리고 아파트도 보면은 이렇게 그 외관만 봐도 이 아파트가 고급 아파트인지 아니면 그냥 저렴하게 어 그냥 지은 건지 딱, 딱 보면 아시잖아요.
음. 그쵸.
예, 그 내려가 보겠습니다. 어, 헬스클럽이 두 개가 있어요.
음.
예, 지금 저쪽에 보게 되면은 아직 지금 오픈은 안 했지만 네, 헬스클럽이 지금 있어요.
헬스클럽이? 어, 그러네.
그래서 여기서 운동을 하셔도 되고, 예, 그 다음에 주민센터. 지금 여기에 그 신길 삼 동 주민센터가 아예 아파트 단지 내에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운동도 크게 하실 수도 있고. 여기 보시면 어, 딱 이렇게 실속 있게.
어. 아, 여긴 아담 사이즈로.
네, 여기서 러닝머신 벌써 몇 대야.
오, 좋다.
어. 그럼 저희가 한번 주민센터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아시죠? 이거 봐. 이 주민센터가 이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거예요. 원래 저도 지금 광진구 쪽에 살고 있지만 주민센터 가려면요 한참 걸어야 돼. 그럼 여기서 그 각종 서류들을 다 뗄 수가 있는 거잖아요.
그렇죠. 어르신들은 인터넷으로 못 되시거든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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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네.
단지 내에 신길 삼 동 주민센터가 있어요.
경진 씨, 결국 좋은 삶이라는 것은 좋은 집에 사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?
그럼요.
예.
제일 중요하죠. 그래서 저희가 자신 있게 신길AK푸르지오를 소개해 드린 거고요.
네.
저희 위오를 통해서 계약하시게 되면 육십만 원 상당의 음식물 처리기를 저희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
거기에 제일 좋은 세대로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요.
네. 네. 오.
저희를 통해서 요 번호 나갑니다. 여기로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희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안녕.
안녕.